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슴벌레 달리기 시합이에요. 그래서 사슴벌레를 좀 꺼내볼 건데요. 한번 꺼내볼까요? 뭐야? 여기 다 있어. 사슴벌레예요. 귀엽죠? 일단 밑에다 놓을게요. 안 보여요. 커, 커 사슴벌레.
아니야. 보지 마.
이 사슴벌레 있고요.
살짝 그 옆쪽에.
이 사슴벌레 있고요. 어디 가니?
어디가? 나와.
뭐야? 어? 아, 얘다. 음. 이게 다리 다치네요. 안타깝죠. 대신 이 친구가 살짝 다리가 자랐어요. <gasps> 뭐야? 여러분, 이 버섯이 자랐는데요? 보여드릴까요? 뭐야, 이거? 절대 암컷은 안 보이는 거고요. 암컷을 빼고 할게요. 자, 그럼 시작합시다. 달리기 시작. 앞에 보면 그 맛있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상품 이 그냥 없이 할게요. 시작.
아빠가
시작. 오, 얘 일 등.
빨리 가. 아니요, 얘들 빠르네.
저 뭐야? 이렇게 빨라.
어디가? 아!
어, 얘네 뭐야? 이게 무너네.
메뚜기 아니야? 메뚜기네? 어, 일 등 나이스. 넌 어디가? 어디가? 없어졌어, 화면에. 안녕하세요. 이, 일, 일 등이 얘고요. 이 등이 얘였습니다. 박수! 꼴찌는 아직 구석탱이에 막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당신 여러분, 여러분과 함께, 함께해서 재밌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